인도의 가장 잔인한 요괴 TOP 5. 첫 번째, 라크샤사. 원래는 인간이었지만 업보로 인해 사악한 요괴가 된 존재입니다. 사람을 잡아먹고 변신해서 속이며 인간 사회에 숨어들기도 합니다. 특히 어린아이를 노린다는 이야기가 많아 무섭기로 유명합니다. 두 번째, 프레타. 굶주린 유령이라는 뜻으로 살생이나 탐욕으로 인해 환생에 실패한 존재입니다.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프며 사람의 에너지나 피를 먹으려 합니다. 고통과 굶주림에 미쳐 인간을 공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. 세 번째, 치우릴라. 임신 중 사망하거나 부당하게 죽은 여성의 혼령입니다. 뒤로 꺾인 발과 긴 머리, 아름다운 얼굴로 남성을 유혹해 생기를 빼앗습니다. 사랑인 줄 알고 다가가면 영혼까지 앗아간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브라흐마다우타. 힌두교의 저주받은 사제 개념에 가까운 요괴입니다. 지혜를 남용한 결과 지식을 이용해 사람을 죽이고 마법으로 조종합니다. 일반 요괴보다 훨씬 더 교활하고 잔혹하다고 전해집니다. 다섯 번째, 베타르. 시체에 기생하는 악령입니다. 무덤을 파헤치고 시체에 들어가 움직이게 만든 후 산 사람들을 놀리거나 미치게 만듭니다. 심지어 지혜와 언어를 갖추고 인간을 시험하기도 한다고 합니다. 구독하시면 다른 영상들을 매일 만나실 수 있습니다.